성철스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참된 자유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조그만 자아란 개인적인 욕심과 집착, 편견에 사로잡힌 마음을 뜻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가, 내 것, 나를 위해 라는 생각에 갇혀 있습니다. 내 체면, 내 이익, 내 감정만을 중요하게 여기며 세상을 바라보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좁은 시각은 오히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자유를 빼앗아 갑니다. 성철스님께서 말씀하신 대자유인이란 이런 작은 틀에서 벗어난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자신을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라는 말씀입니다. 욕심과 집착이라는 껍질을 벗어던지고 본래의 맑고 자유로운 마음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경쟁과 성취에만 몰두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좁은 틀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틀에서 벗어날 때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어떤 작은 틀에 갇혀 계신지, 그리고 그것에서 자유로워지려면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지 생각해 보시겠어요?